매인 자가 풀어지고 억압된 자가 풀어지고 어마어마한 실제 능력이 실제 영광이 나타나는 건데 이것이 종교화되고 있고 이것이 화석화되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죠? 우리는 지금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어떻게? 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을 지금 몰라서 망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지금 하나님 성령의 이 인도함을 못 받더라도 하나님 말씀만 봐도 이게 맞다 틀리다를 알 수가 있다 이거죠. 자, 우리나라 교회를 세계에서 라오디게니 교회라고 해요. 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십오 절에 나오는 라오디게니 교회에게, 교회에게 뭐라고 하죠? 주님이 그러죠. 너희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기 때문에 내가 토해내리라. 우리는 지금 이 신앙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옛 것은 지나갔다 새로운 피조물이래야. 새로운. 그러니까 여러분이 옛사람대로 살으면 죽는 거야. 새롭게 돼야. 새롭게 된 것을 내가 근데 마귀는 여러분이 옛사람을 그대로 계속 끌고 가려고야. 안 놀라고야. 근데 주님, 주님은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래 이제. 하고 옛, 옛사람을 죽여야 안 돼. 예, 그래야 주님과 동행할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옛사람이다 묶어 놓으려고 설령 주님 나라로 간 사람 다시 끌어내려가지고 다시 끌고 가려고 하죠. 그래서 지금 라오디게니 교회는 뭐랍니까? 차지도 뜨겁지도. 신앙은 흑백이 완전히 회색지대가 없다 이거야. 회색지대는 전부 다 끌려가요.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확 그냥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고 주님한테 올인을 하는 자만이 이 좁은 길 천국에 주님과 함께하지 회색지대는 전부 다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이 뭐래요? 너 적당히만 중간만 해도 괜찮다고 하는 게 아니라 토해낸다는 거야. 뜨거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가슴이 성령의 불로 뜨거운 사람은 영혼이 거듭난 사람, 영혼이 소생한 사람은 어떡할까요? 이 세상과 벗하는 삶을 버리기 시작을 해요. 이 세상과. 하고 한없이 이 땅에 그 사람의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여러분들이 지금 수없이 우리 영성 쪽에 들어온 분들은 많이 느끼죠. 아, 막 뭐라고 하면 남들이 막 이해 못하게 하고 어, 억울한 소리 하고 막 그냥 잘못됐다고 하고. 근데 에, 잘못됐다고 하나 잘됐다 하나 히브리서 십일 장은 뭐라고 하냐면 전 재산을 다 뺏겨도 톱으로 잘라도 칼로 쳐도 가히 그를 세상이